안녕하세요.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입니다. 요즘 가을 라운드 나가시면 아침 이슬 좀 많이 보실까요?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스윙 비거리 더 집중력 있게 높일 수 있는 유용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저는 항상 이 여러 스윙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. 많은 스윙을 찾아보고 왜 비거리가 많이 나가는 스윙을 구사를 하는지 알아내려고 노력을 하는데요. 근래 이 년 전까지 최고 장타자들이 이 오른팔을 부드럽게 구부린다는 이 효과적인 사실에 대해서 알게 됐어요. 그 팔을 펴기는 하는데 완전히 이렇게 뭐 곧게 편 상태는 아니고, 다른 종목, 이를테면 이제 테니스와 아니면 이제 야구, 권투에서 이 막강 파워를 자랑하는 이 선수들도 임팩트 때 완전히 팔을 펴지 않는 사실에 대해서 알아내서 회원님들께도 접목시키는 레슨을 했는데, 와, 진짜 대박! 매우 매우 놀라웠습니다. 일 년 전에 드라이버 샷 비거리 볼 스피드가 이백삼십육 킬로미터였는데 지금은 이백오십이 킬로미터까지 높아졌어요. 이건 삼십 미터 비거리가 증가를 한 건데요. 당연히 덤으로 아이언 스윙, 다운스윙 구간에서도 임팩트 자세를 유지를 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볼을 정확하게 맞추는 데서도 기여를 하고, 피치샷에서는 이 로프트를 컨트롤해서 탄도와 캐리 지점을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처럼 말이죠. 간단히 말하면 이 한 가지 핵심 동작으로도 이 제 채널을 보는 구독자분들께서도 가장 원하는 드라이버 이 비거리 증가, 아이언샷 정확한 임팩트, 그리고 웨지샷 컨트롤 향상을 최대 구현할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드라이브 샷을 할 때 타겟 반대편 오른팔을 좀 가볍게 구부린 상태로 유지를 한 상태로 임팩트가 들어오게 된다면 이 오른팔 있죠? 오른팔 한 손으로 연습을 하셔도 돼요. 오른팔의 각도 이 구부러진 상태로 지금처럼 연습을 하게 되면 가장 큰 장점은 스피드가 향상될 겁니다.
지금처럼 말이죠. 일단 팔을 완전히 펴져 버리면 에너지는 흩어지기 시작하고 클럽 스피드는 완전 느려지기 시작합니다. 좋은 연습 방법 중에 각 단계들의 동작의 백스윙 top을 만들어 보고 임팩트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저 바디와 몸의 회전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네, 지금처럼요. 그리고 세 번째, 오른팔을 뻗어주면서 이렇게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이 팔로스루 동작을 같이 해주는 거예요. 처음에 이 삼 단계 동작을 천천히 하다가 각 단계들을 통합해서 정상적인 스윙을 해보면 임팩트 후에 이 반대쪽 오른팔, 타겟 반대쪽 오른팔을 쭉 뻗어내는 좀 더 느낌을 파악할 수가 있고, 스피드의 이 급격한 증가를 확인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이 두 번째로는 땀을 닦을 수 있는 골프 타올을 꺼내주고 왼쪽 겨드랑이에다 껴주고 왼손 잡아주고 오른손을 골프 타월 끝을 잡아주시는 거예요. 지금처럼 양손을 잡아준 상태로 이렇게 백스윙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백스윙을 만들어주고 나서, 그리고 이두박근을 감은 이 흉골 앞에서 타깃 쪽으로 이제 오른팔을, 이 타올을 바로 이렇게 뻗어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타깃 쪽으로 오른팔을 바로 펼쳐 주시는 거죠. 이 연습을 하면서 중간에 드라이버 스윙을 좀 섞어가면서 반대 오른팔이 구부러진 상태를 유지를 하면 비거리의 한계를 뚫어버릴 수가 있을 거예요. 연습하시다가 드라이버 스윙 잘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히 문자나 디엠으로 말씀 주세요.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.